아주 고맙겠지만입니다.
마지막 이쪽에.
지금 당장.
아, 다 됐는데!
요새를 요새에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.
아!
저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요새가 무너집니다.
어, 어, 까비. 와, 방금 거 진짜 아쉽긴 했다. 오, 이게 충격요법이 은근히. 아, 아, 저 공배, 공배의 개념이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거기에 그것만 막는 게 문제가 아니라. 네, 이게 수비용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, 그, 뭐야, 공격적인 배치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해서.
받고 있습니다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뭐야, 이거. 뒤에는 또. 여기 두 마리.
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. 잘 쓸어버리시죠, 사령관님.
아이고. 아이고. 설마 갑자기 막
요새가 큰 손상을 입었습니다.
후반 가면은, 아, 아까 제가 안쪽에서 소환하는 바람에
저는 저놈들입니다, 사령관님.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숨인지.
디바 엘리헤. 결국에는 아까도 피닉스가 가능했던 게 서로 미는 방향이러다 보니까.
저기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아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.
안돼.
요새가 무너집니다. 요새를 버리고 탈출하십시오.
으,
이 숫자를 영으로 만들 시간입니다.
자, 거의 다 왔어요. 마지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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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
암흑기사단이 큰 타격을 입었다.
아! 막았다가 갈 때 차라리 같이 미는 게 뭐 알라삼 맹삼? 파포로 해야 될지. 삼 초에 한번 공세 오네요. 아니면은 딱커로 가는데 이제 제가 알삼을 들어본다던가. 번식자는 이제 부탁드려야죠. <laughs> 저는 이제 공세 미는 거하고 배치 그걸로 돕고 <laughs> 마린 공세 나올 때까지. 저글링 공세나, 아, 그러면 살모사가 두려운데. 일단 적은 아니고요.
때맞춰 오셨군요, 사령관님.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.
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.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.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.
<laughs> 저 아까 지금 저랑 몇 시간째 계속 해주시고 가시, 계시는데
하하하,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.
지금 저랑 같은 입장이 <laughs> 시세인 건 같은 상황이신 건 지금 게임을 손으로 하고 있는 거지 지금 발로 하고 있는 거지. 지도 열 배로 키우고 싶. <laughs> 와, 그 정도면 번식자 코털까지 보이겠네. 아부하로 먹을 건가요? 아니요, 그 이거는 공세. 아, 아니요, 아니요, 이거 저거는 한 대로 먹겠습니다. 공세 맞고 이런 소비성은 아껴야 될 것 같아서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음, 삼백. 아이, 어차피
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죽겠다 이놈아.
우리는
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. 부숴버려라.
영상 참고하실.
나의 말에라.
그렇게 아, 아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.
당장.
깨도 차라리 내 손으로 깨지. 내가 만들어서 깨지.
연구 완료.
빌드에서 깨는 거는 굳이 따라해서 깨면 되는 거니.
좋습니다. 일과를 시작해보시죠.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.
아씨.
내가 폭파팀을 불러오지. 내 마, 네 청원을 말해라. 아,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내 바람대로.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 나, 네 말해.
레알 크.
뭐냐? 물론
맙소사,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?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.
아, 이제 첫 번째는 어찌 했는데
네 청원을 말해. 물론 내가 나 뭐냐? 말해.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. 나 말해. 내 뭐냐?
여태 혼자서 밀어야 됐던 그 쓸쓸함, 이번엔 같이 밀었다.
물론 내가 필요하게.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. 승천 날 어떻게 숨기겠?
자, 이러면은 아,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 광신자의 수.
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, 사령관님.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.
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. 에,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.
하고 싶.
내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.
이제
군주에게 날
날.
찍고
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. 내 구조원 너보단 잘 싸운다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군주에게 날 어디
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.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. 금방 나타날 겁니다.
내 시간을 낭비하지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승진 날 어떻게 숨기겠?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. 청원을 말해. 군주에게 뭐 내 마, 나 군주. 적을 기다리는 건 오로지 파괴뿐. 날 말해라 군주에게.
여기 왼쪽 것도 그냥 남겨놓을게요.
내 시간을 낭비.
저거는 어쩔 수 없이 가운데를 위해서라면 살짝 그거를 도와.
내 군주에게.
이쪽은 괜찮아.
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.
우셀로번 나가셨나?
날 어떻게 물론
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.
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.
이 근방을 탐지해보자.
군주에게 내 시, 날 물론 내가
라이브나 좀 할. 좋아, 다들 올라타라.
뭐냐 날, 이 물론 내가 네
이 멍청이들아.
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.
내가 강심도 간다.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. 이 좋은 날 어떻게 숨기겠냐. 적을 기다리는 건 오로지 파괴뿐.
오히려 바이킹이라서 지금 내 입장으로선 쉬운 걸 수도.
뭐 말해. 물론 내가 이제 나를 강화해도 좋다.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.
아, 이쪽 조심해 주셔야 돼요.
그림자의 것이
저 수정탑 있어서.
이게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. 말 군주에게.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어, 어, 샤샷.
물론 내가 필요하지.
자, 이쪽에다가도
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. 부하들아, 나에게 힘을 다오.
목표는 저놈들입니다, 사령관님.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.
나 뭐, 날 어떻게 말 뭐냐.
저,
이게
네, 일단 현재까지 제일 빠르고
내 시간을 낭비. 물론 날 물론 잘하셨습니다.
정리하고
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.
피하고.
우리는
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.
자, 공세 이것도
자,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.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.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.
말해.
네. 제일 안전한 건 견제야.
드라이브나 좀 할까.
그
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.
나를 강화, 날 강화하다가 했을 때가 제일 좋긴 한데.
뭐냐?
우리는 힘의 화신이다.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 네 청혼을 말해.
메비우스 놈들에게 대천사가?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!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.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.
아, 오십 초.
내 시, 물론 내가
아니면은 지금 저거 이거 정리하고 가보겠습니다. 이거, 이거 정리하고
내
말해봐라. 원한다면.
뭐냐? 말해. 내 네 청혼을 말해봐. 군주에게
가까이 있는 거 건물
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.
옆으로
다들 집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청혼을 말해. 물론 뭐 내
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.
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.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.
강화될 준비가 돼.
이거 안쪽
죽음의 함대.
공허 분쇄자가 이제 세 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이 숫자를 영으로 만들 시간입니다.
시간을 낭비하지 마. 나의 전사 일부가 당했다. 나 역시 똑같이 되갚아주리라.
두 개,
드라이브나 좀 할까.
하나.
내 시간을 이 될.
아, 지지. 아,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죽음의 강림하노라.
아, 클리어.
조일레이 주점에서 할 이야기거리 그건.